육이오는 우리 민족사의 가장 참담한 전쟁이었습니다. 김일성이, 김정일이 역사가 창조한 가장 흉악한 독재자들의 발굽에 짓밟히고 시달리는 비극적인 운명을 갖고 말았을 것입니다. 오늘 어떤 설익은 학자들이나 환상적인 공산주의자들이 육이오는 남침이 아니었고 북침이었다. 이것은 너무나 가소롭고 천인공노할 일이라서 상대를 해서 말할 가치조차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말까지 한국에는 미국 고문단 오백 명만 남고 해방 당시 진주했던 미군은 모두 다 철수해버리고 말았었습니다. 이 선언을 들은 북한 김일성은 자기의 지위를 확고히 하고 무력으로 적화 통일을 할 절호의 기회가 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북한의 공산당의 헤게모니를 자기가 잡고 그리고 남한을 적화 통일할 수 있다고 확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갑자기 삼팔선 전역에 걸쳐 공산군은 일제히 공격을 개시했습니다. 그날이 바로 오늘과 같은 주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육이오를 통해서 공산주의가 얼마나 흉악한 단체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우리 동포들이 비명횡사했습니다. 이 흉악한 공산주의, 일당 독재, 김일성, 김정일이, 김일성, 김정일이 해방 후 사십 년이 넘도록 혼자서 나라를 다스리고 혼자서 사람들의 고열을 빨고 혼자서 인민들을 짓밟는 흉악한 악마들입니다. 흉악한 악마들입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의 자유민주주의에 자유가 넘쳐나고 잘 먹고 잘 입고 사니 공산당 사상을 가진 젊은이들이 이북을 찬양하고 흉악한 압제자 김일성이를 찬양하고 흉악한 압제자 김일성이를 찬양하고 이북으로 가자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북의 제도를 우리 대한민국에 심으려고 하는 흉악한 짓을 하는 소수의 무리들도 있습니다. 이 흉악한 무리들과 대결에 싸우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상실할 수 없고 이 땅에 하나님을 섬기고 영원한 소망을 가지는 이 신앙을 빼앗아가고 뭉개버리려는 흉악한 공산주의의 궤계를 우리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 아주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아서 무일푼에서 일어나서 준재벌이 된 분이 계십니다. 한동안 못 보다가 나중에 만나기에, 아니 나에게 어디 간단 말도 안 하고 어디 갔다 왔습니까? 북한에 갔다 왔습니다. 그럼 여기 앉으세요. 김일성 동상에 절했지. 그러니까 누가 그랍니까?
하나님이 그러시더라. 내가 당신 위해서 늘 기도를 했는데 최근에 와서 기도하니까 기도하지 말라 그러시더라. 그럼 우상에 절했다 그러더라. 난 당신이 북한에 간 줄 꿈에도 몰랐다. 어떻게 감히 당신이 우상에 절을 하니까. 목사님, 북한에 가서 순안 비행장에 내리면 다 손에 꽃을 주고 강제로 김일성 동상에 가서 절을 해야 북한 땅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는데 그러지 않고는 못 가요. 그런데 나는 사실 절은 했지만 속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절을 하면서 기도했다니 그걸 누가 받아주노? 성경에는 우상에 절하지 말라 했는데 난 별로 죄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할 수 없이 강제로 가서 꽃다발 놓고 절은 했지만 속으로는 주여 내가 왔나이다 그렇게 내가 말을 했는데 무슨 죄가 됩니까? 그런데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때리시는데 완전히 빈손 들고 망해버렸습니다. 철저히 망해버렸습니다. 그분이 철저히 망하는 것을 보고 저는 우상에 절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가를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우리 한국이 왜 육이오 사변이 났습니까? 일정 삼십 년 동안에 신사참배했기 때문에. 장로교회에서 평양 총회 신사참배하기로 결의를 하고 신사참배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육이오 사변의 처참한 전쟁을 겪었지 않습니까? 다른 신을 섬기거나 우상에 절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그냥 쏟아지는 것입니다.
남녀교계에서 가장 명망이 높으신 우리 조용기 목사님을 한자리에 모시고 오늘 착공식이 진행되어 가는데, 우선 조선 그리스도교연맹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일치 협력해서 여기 평양에 저 동평양 중심부의 명당자리에 조용기 목사님의 명칭으로 불리우는 심장병원이 훌륭히 일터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강영섭 위원장님의 놀라우신 말씀에 깊은 마음의 감동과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우리 일행이 평양에 올 때 꼭 고향을 찾아오는 그런 심정을 가지고 왔습니다. 봉수교회 이야기는 제가 수없이 들었습니다. 이번 와보니까 과연 좋은 건물이 착공되고 성도들이 많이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장소가 된 것을 생각할 때 감개무량합니다.
Uh, the believers
하느님, 하느님 곧 김일성 주석님이다. 이렇게 하느님을, 김일성 주석님을 하느님과 같은 분으로 생각합니다.
believe that, uh, think that God is, uh, President Kim Il-sung
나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 그건 곧 김일성 주석입니다.
우리 남측 성도들은 무척 북측 성도들을 사랑하시고 오늘날 북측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옛날에는 그렇게 하지 못했었습니다. 옛날에는 저도 굉장히 보수 골통이었었습니다. 그러나 저 같은 사람이 변화를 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 북측 성도들을 사랑하고 북측 동포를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짐을 짊어지고 함께 번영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먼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가 되어야 안 믿는 사람들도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북측 그리스도인들과 연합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야 되겠다는 굳은 결심을 하고 마음의 부담을 느끼고 기도하는 중에 평양 심장전문병원을 세우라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문제의 해결이구나 하는 것을 마음에 절실히 느꼈습니다. 주님께서 봉수교회를 아름답게 지어주시고 많은 사랑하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남측에서 온 우리 성도들과 사랑의 교통을 나누게 됨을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우리 강 위원장님, 오석이장님, 봉수교회 담임 목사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할렐루야. 북한에 가서 순안 비행장에 내리면 다 손에 꽃을 주고 강제로 김일성 동상에 가서 절을 해야 북한 땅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는데 그러지 않고는 못 가요. 우리 한국이 왜 육이오 사변이 났습니까? 일정 삼십이 년 동안에 신사참배했기 때문에. 다른 신을 섬기거나 우상에 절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그냥 쏟아지는 것입니다.
약간 친북 성향의 어떤 성격을 갖고 있지 않는가. 그래서 보수 진영의 교인들 또 교회들은 여기 좀 거부감을 갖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친북 좌파라는 정치적인 이념을 끌어들이면 안 됩니다. 순수한 종교적인 세계의 움직임으로 모였고 또 지금 우리 북한과 우리도 어찌하든지 대화와 화해를 가져와야 됩니다.
그렇죠?
언제나 서로 미워하고 대적해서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북한과의 대화 장을 열고 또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북한을 도와주는 그런 계기가 되고 그 결과 남북 통일이 될 수 있는 좋은 기초를 닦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햇빛 정책이라는 것이 사랑을 보여주면은 그 반응으로 자연적으로 옷을 벗는 것입니다. 그러나 압력을 자꾸 가하면 그 압력에 대해서 저항하기 위해서 점점 더 반응을, 반응을 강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면에 봐서는 과거 정권들이 햇빛 정책을 한 것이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베풀어서 마음을 열어야지 주먹으로는 안 되거든요.
그 옛날에 세계를 지배하던 로마 정권이나 여기 징기스칸 같은 사람은 군대를 가지고서 강제로 점령했지만 지금 그 시대는 아니거든. 지금 사랑을 베풀어 주어서 사랑으로 말미암아 자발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마음문을 여는 것인데 사람이 빨리 마음문 여나요? 조금씩 조금씩 열어도 사람은 사랑에 대해서 열지 압력에 대해서 열지는 않습니다. 그런 의미로 한국 교회가 전부 하나가 되어가지고서 북한을 위해서 헌금도 하고 기도도 하고 돌봐주면 그러한 것이 직접 혹은 간접으로 한국 통일에 큰 기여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북측의 조선 그리스도교 연맹이 최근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평양 심장병원 완공 문제를 논의하자며 이달 중순 중국 심양에서 만날 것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현재 남북관계가 경색돼 있지만 남북 민간 교류는 계속돼야 한다면서 북측과 만나는 문제를 논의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평양 조용기 심장전문병원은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지원해 지난 이천칠 년 십이월 사일 착공식을 갖고 공사에 들어갔으나 담당 건설회사의 부도와 이명박 정부의 오이사 조치로 현재 공사가 중단된 상태입니다.
네, 지난달 평양 정상회담에서 보건의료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었는데요. 그 협력의 시작이 남측에 의해 평양에 세워질 심장 전문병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남북관계 경색으로 중단됐던 평양 심장 전문병원 건립이 조만간 재개될 전망입니다. 김지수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건립공사가 중단된 평양에 있는 심장 전문병원의 모습입니다. 이 심장 전문병원은 연면적 이만여 제곱미터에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에 이백육십 개 병상 규모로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이천칠 년 십이월 건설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 년 개원 예정이었으나 그해 삼월 천안함 폭침에 따른 오이사 제재 조치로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최근 남북관계가 개선됨에 따라 공사가 곧 재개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만평을 줘서
공사는 칠십 퍼센트 정도 진전된 상황이어서 재개될 경우 석 달 정도면 완공될 것으로 교회 측은 예상했습니다.
장비 또 나머지는 북미 정상회담이 끝나고 난 후에 좋은 결과가 주어지면 당장 십이월이라도 공사 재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건물 골조가 다 돼 있고 이제는 그 내장 외장, 그러니까 유리창을 달고 인테리어 이런 걸 하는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저는 저희들은 가급적 빨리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의료장비는 미국 사마리탄 펄스 재단이 지원하며 의료진과 의료기술 지원은 세브란스 병원 등 참여를 희망하는 병원과 논의 중입니다. 병원이 건립되면 남북한의 이념적 거리를 좁히고 남북 민간 교류를 앞당길 수 있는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북한을 방문해 보니까 그 병원이 남측에서 지어준다는 걸 다 알고 있고요. 또 남측에는 어느 교회가 지어준다, 지어준다더라까지도 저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도 그렇고 남북 교류 간에 있어서 민간 교류 차원에서도 굉장히 좋은 하나의 그 이그잼플이 될 것 같습니다.
심장 전문병원이 건립돼 남측 의료진들이 일정 기간 평양에 체류하면 선진화된 남측 의료기술을 북측 의료진에게 전수해주는 등 북측의 보건의료 분야 발전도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합뉴스티비 김지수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교회 간 교류 협력을 위해 해마다 시월에 평양에서 정기 모임을 갖기로 합의했습니다. 북한에 방문하고 지난 주말 돌아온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대표단의 방북 성과를 고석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일부터 사흘 동안 평양을 방문하고 돌아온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대표단은 조선그리스도교연맹과 교회 교류 정례화에 대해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매년 정기적으로 시월 달 셋째 주에 그 남한 교회 지도자들의 평양 방문행을 합의했다는 거예요.
교회협 대표단은 또 남북관계 악화로 준공이 늦어지고 있는 평양 조용기 심장 전문 병원에 대해서도 내년 사월 완공을 목표로 공사를 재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외관은 다 됐고요. 이제 내장 공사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저 내년도 전반부에는 그 건축을 완성하도록 이렇게 그동안에 남북의 긴장 관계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잘 풀어가도록 이렇게 됐습니다.
심장병원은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지난 이천칠 년부터 총 이백억 원의 예산을 들여 진행하고 있는 곳으로 예정대로라면 올 시월에 완공됐어야 했습니다. 북한 조선그리스도교연맹 지도자들은 한국교회가 보여준 대북 인도적 식량 지원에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 칠골교회 재건 등 기존의 남북교회가 합의했던 사항들이 잘 진행됐으면 좋겠다는 뜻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남북교회 지도자들은 지난 삼 일 평양 봉수교회에서 북한 교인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평화통일 공동기도회를 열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교회협은 이번 방북으로 남북교회가 교류협력의 물꼬를 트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평가하고 교류 분위기가 사회 전 분야에 확산됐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에 가서 순안 비행장에 내리면 다 손에 꽃을 주고 강제로 김일성 동상에 가서 절을 해야 북한 땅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는데 그러지 않고는 못 가요. 우리 한국이 왜 육이오 사변이 났습니까? 일정 삼십 년 동안에 신사참배했기 때문에. 다른 신을 섬기거나 우상에 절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그냥 쏟아지는 것입니다. 이 흉악한 공산주의, 일당 독재, 김일성, 김정일이 흉악한 악마들입니다.
이북을 찬양하고 흉악한 압제자 김일성이를 찬양하고 이북으로 가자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북의 제도를 우리 대한민국에 심으려고 하는 흉악한 짓을 하는 이 흉악한 무리들과 대결에 싸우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상실할 수 없고 이 땅에 하나님을 섬기고 영원한 소망을 가지는 이 신앙을 빼앗아가고 뭉개버리려는 흉악한 공산주의의 궤계를 우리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